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향을 떠나 바다 건너 일본에 가셔서 자영업으로 수백억 원의 재산을 모은 육십 대 남성분의 손금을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분의 손금을 보면요, 무슨 특징이 뭡니까? 선이 아주 그냥 강하고 굵직굵직하면서 힘이 있습니다. 힘이 이렇게 가로 삼대선인 두뇌선, 아, 예, 생명선, 생명선도 아주 굵고 힘이 있습니다. 두뇌선도 쭉 뻗어가 이렇게 저자 밑에 월구로 이렇게 하얀색 길게 뻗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감정선도 이와 같이 길게 아주 강하게 금지 끝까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기에 사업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이렇게, 이렇게 아주 굵으면서 힘있게 쭉쭉 뻗어 있죠. 또 어, 약지 밑으로 올라가는 재물선, 즉 태양선 또 마찬가지입니다. 운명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지 밑으로 올라가는 운명선죠. 운명선도요. 아주 굵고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바닥에 그냥 잔손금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손바닥에 탄력이 있습니다. 나이에 비해서는요. 아주까지 손바닥에 탄력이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손금과 이런 손바닥, 탄력 있는 손바닥을 가진, 손바닥을 가진 분은요, 거의 모두가 열정이 넘치고 아주 그 뭡니까? 활기찬 그런 마음가짐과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그리고 이분은 보면요, 그렇습니다. 멀리 고향, 고향이 아닌 멀리 일본에, 일본에 가셔가지고, 어, 자영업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 있, 있었음을 있겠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은 뭡니까? 생명선에서 이와 같이 이행선이 뻗쳐 있습니다. 이행선이요. 이게 역마살, 역마살선이라고도 그러기도 하고 이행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여기가 이 생명선이 자기 고향, 자기 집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고향을 살, 자기 고향에서 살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자기 고향에서 벗어나가지고 멀리 다른 나라에, 다른 땅에 가가지고 이와 같이 큰 사업을 하고 거기서 아주 좋은 직업으로 이렇게 사업을 한다. 사업을 할 수 있음을 갖다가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보세요. 여기에 운명선도 보면 그렇습니다. 운명선도요. 두뇌선에서 이렇게 색이 올라왔습니다. 중지로 쫙 올라왔습니다. 두뇌선에서. 이것은 뭡니까? 자기의 특별한 능력, 자기의 아이디어로서 이렇게 무슨 직업을 하나, 전문 직업을 하나 만들어냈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어, 이와 같이 태양선 밑으로 올라가는 경우입니까? 아주 이게 강한 재물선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사업선, 재산선이라 그러기도 하죠. 이게 또 이 사업선이 이렇게 새겨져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귀인선이 또 귀인선이요. 귀인선. 옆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귀인선. 귀인선에서 또 이렇게 하나 약지 밑으로 올라가는 선이 생겨가지고 이 약지의 재물선이 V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V자 형태. V자 형태의 인재의 재물선을 가진 사람은요, 음, 큰 돈을 갖다가 벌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랍니다. 막 V, victory, victory의 승리하다라는 머리자를 한번 딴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음, 이분은 보면요, 음, 이 보세요. 여기 이 두뇌선이요. 두뇌선이 쫙 얼굴로 쫙 뻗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음, 일반 대중적인 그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 않, 않고 어, 영적이고 어, 공상적이고 상상적이고 창의적이고 예술적이고 창작을 만드는 그 뭐, 무슨 새로운 것을 예, 만들어내는데 그런데 아주 특별한 소질이 있는 그런 사람이고 그런 분야에 대해서 엄청나게 크게 깊, 깊이 파고드는 그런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이분은 보세요. 또요. 여기에 음, 음, 운명선이 여기에서 이렇게 월구 쪽에서 이렇게 손, 손바닥 절반을 해가지고 바깥 나눠가지고 월구 쪽에서 이렇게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아, 이런 분들은 아, 자기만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갖다가 아, 깊이 연구를 해서 만들어내서 이렇게 하는 그 직업에서 크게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이것은 왼손입니다. 지금 왼손이요. 왼손은 뭡니까? 가정적인 운, 아, 자기 내면적인 운, 아, 그런 걸 갖다가 아, 그런 것이 여기에 암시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타고날 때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기는 자기 고향에서 살지 아니하고 먼 나라로 가, 먼 땅으로 가가지고 그것을 자기만의 이, 이 사업을 시작해서 그걸 깊이 연구를 해서 이렇게 아, 많은 재산을 갖다가 아, 재물을 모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언제 아, 감정선 위에서 올라오는 게 재산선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또 뭐 지금 행재선이네요. 행재선이요. 행재선이라 그러기도 하고 여기 요쪽 요 요거는 재산선이고 요거는 행재선이라 그러는데 이 행재선과 이렇게 V자에 이렇게 재물선이 있는 사람은 타고난 그런 뭐랄까 재물운이 있는가 봅니다. 있다고 합니다. 요것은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이요. 오른손의 손금을 또 봅시다. 이분은 오른손이요. 오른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손 자체가 그냥 아주 손금 자체가 심플하면서 아주 힘있고 대범합니다. 대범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손바닥에서 탄력이 있습니다. 탄력이 있어요. 색깔이 좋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생명선이 아주 강하고 확실하게 새겨집니다. 두뇌선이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이 쭉 저 월구 쪽으로 쭉 깊이 아주 깊이 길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선이 이와 같이 쭉 원만하게 새겨져 가지고 이렇게 아주 원만한 곡선을 이루면서 이렇게 짚게 손가락 밑에까지 올라와 있네요. 어, 이런 분은 아까 이 오른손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한번 더 봅시다. 왼손의 감정선도 아주 길입니다. 길면서 이거는 끝까지 새겨집니다. 이런 사람은 뭡니까? 아주 그 자기가 집념이 강하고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어, 강하면서 아주 그 뭐, 어, 어, 자기 내면적으로 아주 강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지도자, 부드러운 리더십, 아, 그걸 가지고, 가지고 있고, 오른손 역시 감정선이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손 역시도요.
감정선이 이와 같이 쭉 이렇게 아주 아주 그냥 원만한 곡선을 이루면서 새겨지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아주 인자하면서 부드러운 다른 외부 사람들인데 자기 주위 사람들이 굉장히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그 비추, 못 보이기, 그런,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예, 부드러운, 부드러운 리더상입니다. 이렇게 왔다가, 어, 그렇게 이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운명선이 보면 이렇게 아주 이어서 이렇게 두뇌선에서 시작돼가 이렇게 쭉 올라갔네요. 올라가고, 어, 또 태양선 이렇게 아주 이어서도 마찬가지로 귀인선에서, 귀인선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이어서 역시 또 마찬가지로 V자에 그걸 갖다가, 아, 재물선을 가지고 있네요. 이러니까 오른손 왼손 다 V자에 재물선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사업선이 아주 길게 되어 있고 감정선 위에 재산선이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는 또 이제 그 횡재선이 있네요. 오른손 다 오른손 좌우 손금에 다 그 아주 그 강한 재물선, 그 특히 V자의 재물선을 가지고 있고 또, 어, 어, 횡재선과 재산선을 가지고 있고 아주 그, 그 근면, 근면성실한 그런 사업선을 가지고 있고, 어, 이러기 때문에, 아, 이런 분들은, 아, 타고날 때부터 막 크게 그, 어, 자기 의지가 확실하고, 어, 저, 저, 어, 자기만의 특별한 기술로서, 어, 자기 머리로, 어, 어, 자기 머리와 자기 특별한 기술로서 먼 땅에 가가지고, 어, 그런 뭐라, 그 나름대로 사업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어, 운을 가지신 분이라고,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두서없는, 어, 저희 손금 설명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